뱀딸기입니다. 뱀딸기는 먹어도 별로 맛이 없어요. 잎을 잘 보세요. 잎이 이렇게 세 개로 갈라져 있어요. 네. 뱀딸기 잎은 양지꽃이랑 좀 헷갈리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이것은 영산홍. 영산홍은 그 뭐야, 그 산, 철쭉하고 비슷하게 생겨서 헷갈리죠. 근데 영산홍은 이렇게 잎이 작고 또 겨울에도 잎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잎이 진한, 진해요, 굉장히. 에, 그리고 이것은 까마중. 까마중 꽃이 이렇게 펴요. 까마중. 아, 잘 안 보이네요. 네, 이렇게 피고요. 까마중 꽃이에요. 네, 아유, 잡혔네. 까마중 꽃은 이렇게 펴요. 그리고 열매는 음, 이렇게 달리는데 까맣게 익어요. 까맣게 익으면 어, 시큼시큼해요. 어, 시큼하고 새콤하고. 그리고 이것은 음, 그 느티나무. 느티나무 높이 있으니까 가까이서 못 보죠. 이렇게. 네, 이게 느티나무인데 아주 땅에서 살짝 올라와 있어요. 음. 이것은 뭘까요? 이것은 제비꽃. 제비꽃인데 꽃은 지고 풀만, 잎만 남았어요. 잎. 땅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잎을 근생엽이라고 해요. 어, 땅에 가깝다라고 하죠. 네, 지금까지 까마중, 뱀딸기, 영산홍, 어, 또 제비꽃 하나 더 있네요. 이 작은 화단에 많아요. 뭐가 많이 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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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리뱅이, 뽀리뱅이라고 해요. 뽀리뱅이. 네, 감사합니다.